안녕하세요. 천안제1공장 이광희 과장입니다. 주 혜인 천안제1공장 방문을 환영합니다. 주 혜인 천안제1공장은 국내 최대 규모와 최고의 시설을 갖춘 총 면적 약 13,400여 평의 건설기계 종합 서비스 센터입니다. 정문에서 보시면 중앙에 부품 창고가 보이며 건물 뒤쪽 내부에는 정비센터가 위치합니다. 건물 내부에는 사무실, 고객 휴게실, 전시관, 기념품 스토어 등이 있으며 야외에는 주차장, 엔진 시험동, 다이나모미터 테스트 룸, 산업장비, 물류장비 서비스동, 장비 주기장 등이 위치합니다. 우측 건물에는 교육센터와 직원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관에 들어서면 로비에 혜인과 캐터필라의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 히스토리 월이 있으며 선대 회장님을 추모하는 추모관, 혜인이 취급하고 있는 제품과 캐터필라 장비 미니어처로 꾸며놓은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캐터필라 기념품을 구입할 수 있는 오프라인 기념품 스토어 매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면에는 각종 접수와 사무를 처리할 수 있는 사무실과 고객이 휴식을 취하며 정비 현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고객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캐터필라 오염관리 14년 연속 5스타를 획득하고 ISO 품질 경영 시스템과 환경 경영 시스템을 인증받은 국내 최대 규모의 건설기계 종합 서비스 센터를 각 분야의 전문가들에 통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천안제1공장 장비파트장 김호석입니다. 이곳은 정비센터 장비파트로서의 대형 건설기계 8대 동시에 수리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전천후 정비센터입니다. 변속기, 토크 컨버터, 차동장치, 유압동력계통, 유압실린더 등을 정비하고 동력 및 유압 테스트를 시행함으로써 장비 및 구성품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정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천안제1공장 엔진파트장 박상훈입니다. 이곳은 정비센터 엔진파트로서 장비에서 탈착된 엔진을 세차 후 이곳으로 이동해 분해를 하게 됩니다. 분해가 끝난 후 세척기를 통해 구성품 세척 후 계측 및 부품 오더를 하게 됩니다. 엔진 조립이 끝나면 엔진 동력계 설비를 통해 동력시험을 시행함으로써 성능을 테스트한 후 고객 출고가 이루어집니다. 혜인 천안 제1공장 정비센터가 보유한 엔진 동력계 설비는 최대 3,000마력까지 엔진 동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1공장 UC파트 파트장이자 용접진흥장 유재덕입니다. 이곳은 정비센터 UC파트로서 하체 구성품을 수리하는 곳입니다. 용접 작업과 idler 육성 용접, 트랙 링크의 분해 조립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하체 수리 관련 전문 시설 및 기술력은 단연 국내 최고이며 이를 바탕으로 고객들의 장비 운휴 시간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100여 년 전 세계 최초로 undercarriage를 발명한 캐터필라의 국내 독점 딜러이며 불도저 운영 비용의 50%가 하체 부품임을 고려할 때 undercarriage 부품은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혜인 기술교육센터 기술교관 김승환 대리입니다. 혜인 천안공장에 위치한 혜인 기술교육센터는 옥내 4개의 교육장과 실습장 그리고 옥외 실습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4개의 강의실에서는 고객교육, 직원교육, 서비스와 관련된 신기술 교육 위주로 교육을 하고 있고, 실습장 같은 경우는 3600 시리즈 엔진과 엔진, 그리고 동력, 그리고 유압 장비에 대해서 실습을 하고 있고, 신장비와 신기술에 대해서 내부 직원과 고객들의 기술력 향상을 위해 교육센터는 일조하고 있습니다.